친구들 안녕! 오늘은 나 슈퍼점핑맨과 함께 평발에 좋은 운동과 스트레칭법에 대해 배워볼 거야. 평발이란? 그럼 내가 평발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줄게. 편하게 서서 발바닥 가운데에 손가락을 넣어볼까? 그럼 모두 함께 확인해볼까? 손가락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평발이라고 볼 수 있지. 그럼 오늘도 슈퍼키즈 선생님과 함께 배워볼까? 첫 번째, 평발 스트레칭은 뒤꿈치를 붙이고 발가락을 벌려볼 거야. 까치발 들기 운동을 할 거야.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열 번만 해볼까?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 아주 잘했어! 혼자 하기 어려운 친구들은 엄마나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해. 두 번째 운동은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이야. 의자에 바르게 앉은 뒤 바닥에 이런 밴드나 수건을 놓고 할 수 있는 운동이지. 수건이나 밴드를 바닥에 놓고 발가락을 구부렸다 폈다 하며 내 몸쪽으로 당겨오면 돼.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했어. 이렇게 우리 오늘 평발에 좋은 스트레칭과 운동법에 대해 배워봤어. 우리 친구들도 꾸준히 잘할 수 있지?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자. 항상 바른 자세와 올바른 식습관 잊지 말라고. 슈퍼 점프!
점핑맨과 기타!